선우야, 한번 해보자.
선우야, 해봐 그거. 응, RC car 해봐. 그거 누르면 돼. 아, 아빠가 빼줄게. 줘봐. 이거 줘봐. 조종기 줘봐. 아빠가 해줄게. 봐봐, 여기 뒤로 누르면 징 가잖아. 응? 선우가 해봐. 응. 조종해봐, 선우. 응. 해봐. <laughs> 아, 바닥에 놓고 해봐. 선우야. 어, 조종해봐. 앞으로 갔다 옆으로 갔다 어, 해봐. 응. 해봐요.
해요.
음. 아이, 잘하네. 선우가 저기 앞으로 가고 뭐 옆으로 가고 이런 그 개념을 몰라요, 아직 그 저 조종기에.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지금 막 누르고 있습니다. 음. 음. 엄마하고 시원이도 왔어요, 같이. 짠. 시원, 시원. <laughs> 해봐. 어. 눌러봐, 이렇게. 예, 여기 좀 놀다가 이제 집에 갈게요. 아이, 뿅!